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스터입니다. 오늘 미국 시각으로 8월 13일이죠. 엄청난 일이 발생했어요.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포트나이트라고 하는 게임을 전부 금지를 시켰어요. block을 시킨 거죠, 사실상에. 그래서 포트나이트라고 하는 게임이 현재 다운받은 걸 막은 건 아닌데 더 이상의 다운로드나 업데이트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게끔 완벽하게 이제 금지를 시켰어요. 이 포트나이트라고 하는 게임이 뭐냐면요, 에픽 게임즈라고 하는 게임사에서 만든 게임인데요. 이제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를 설정을 하고 들어가서 게임을 즐기는 슈팅 게임 같은 건데, 단순한 슈팅 게임이 아니죠. 요즘 Generation Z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몰고 있고 사실상의 SNS예요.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소통하고 이제 가상의 공간에 들어가가지고 옛날에 나왔었던 영화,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들었던 영화 레디 플레이어 원 같은 그러한 가상의 게임상의 공간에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게임을 즐기는 그런 성격이 되게 강한 게임이란 말이죠. 되게 완성도도 높고 재미도 있고 이제 사람들도 많이 즐기고 하는 그런 게임인데, 얼마 전에 이 게임에서 트래비스 스캇이라고 하는 이제 힙합 뮤지션 있죠. 그 힙합 뮤지션이 콘서트를 했어요. 버추얼 공간에서 콘서트를 했는데 이 콘서트가 또 대박을 칩니다. 그래서 뭐 수천만 명이 동시에 접속해서 봤네, 뭐 그런 엄청난 파급력이 올라왔고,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 콘서트장에서 보는 것보다도 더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했던 이 가상의 하나의 생태계 공간인 이 포트나이트가 애플과의 송사에 약간 휘말렸어요. 근데 여기서 재미난 게 포트나이트가 오늘자로 이제 소송을 걸었어요, 정식으로. 근데 내용이 뭐냐면은 애플이 높은 가격 책정을 유도한다 이거예요. 왜냐면은 게임 인기가 많기 때문에 높은 가격이 유지돼야 게임을 살 때 예를 들어 10불에 산다고 하면 30%를 가져간다는 거죠, 애플이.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기네들은 7불에 팔고 싶은데 애플이 3불을 가져가기 위해서 10불을 유지하라고 되게 강요를 했다 이거예요. 이것은 불공정하다. 그래서 Free Fortnite라는 구호와 함께 오늘 소송도 올리고 Free Fortnite 운동을 어떻게 보면은 광고하는 그런 영상도 올렸어요. 그 영상이 또 <laughs> 재미난 게 유서 깊은 되게 의미 있는 그 광고사의 한 획을 그은 애플의 광고가 있거든요. 1984 애플 광고인데요. 1984년도에 나온 건데 그 전까지 뭐 IBM이라든지 시장을 과독점하고 있었던 사업체들을 일종의 빅브라더로 규정을 하고 완벽하게 장악된 시장을 애플이라는 컴퓨터가 혁명적인 컴퓨터로 이제 개혁을 하겠다라는 거를 은유를 담아가지고 그 광고를 제작을 했는데 여성이 막 뛰어와요. 그러면은 이제 뒤에서 경찰 같은 사람들이 막 잡으러 뛰어오는데 그 여자가 손에는 엄청나게 큰 이제 해머를 들고 오죠. 그리고는 사람들이 세뇌 교육을 받고 있는 그러한 광장에 도달을 합니다. 그래서 빅브라더가 거기서 계속 메시지를 보내는데 거기에다 대고 해머를 던져버려요. 그래서 그 해머가 그 스크린을 깨므로써 그 광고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이제 쫙 올라가요. 1984년 뭐 이러한 거를 애플이 이렇게 바꾸겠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독점을 자기네들이 깨겠습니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쫙 올라가는데, 요번에 포트나이트가 바로 그거를 또 이제 정확하게 비꼬아가지고 자기네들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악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애플이 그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빅브라더고, 포트나이트는 그 시장의 독점을 깨고자 하는 역할로 그 포트나이트 캐릭터가 엄청 큰 망치를 들고 와가지고 애플로 가정되는 그러한 빅브라더가 얘기하는 스크린에 던져요. 그래서 그게 깨지면서 Free Fortnite Movement를 광고를 하는 영상을 찍었어요. 그들의 주장에 의하면은 불공정한 가격 정책을 비꼬는, 어떻게 보면 되게 재치 있고 위트 있게 풀어낸 거죠. 이런 트위스트는 대단히 뭐 똑똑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광고 자체의 완성도 높고요. 그래서 사실 뭐 애플도 나름 제가 볼 때는 가격 정책이라든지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펼쳤을 수도 있고, 무조건적으로 뭐 10불을 유지하도록 압박을 했다. 그건 사실 포트나이트의 주장인 거죠. 애플의 측면에서 봤을 땐 또 다른 이야기가 있을 수 있고, 그들이 불합리하다고 주장하는 부분이 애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건 되게 합리적인 요청이었고 강요가 아니고 뭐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이런 법정 공방은 제가 얘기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아니지만, 뭐 포트나이트를 가지고 있는 에픽 게임사가 대단한 게임사긴 하지만 뭐 애플에 비하면 사실 세 발의 피도 안 돼요. 어떻게 보면 테크 쪽에 엄청난 이제 거성, 그리고 게임계 엄청 이제 떠오른 신성과 같은 그런 게임 회사, 이 둘의 싸움이 본격적으로 발발됐다는 데에서 그 다음 귀추가 주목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음 이야기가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포트나이트가 백기투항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애플이 아 그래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거 좀 풀어줄게 이렇게 하고 애플이 한번 접어줄 수도 있고요. 사실 맘먹고 싸우면 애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 플랫폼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회사의 힘은요, 포트나이트 자체가 생태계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 생태계의 사이즈라든지 뭐 가지고 있는 영향력에 있어서는 뭐 차원이 급이 다르거든요. 앱스토어 자체를 상대로 게임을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메시지를 공공연하게 던짐으로써 포트나이트가 원하는 거는 적절한 합의선일 것 같아요. 중간 지점을 찾고자, 어떻게 보면은 약자니까 잃을 게 덜한 거죠, 애플에 비해서. 그래서 한번 일종의 먼저 강력한 잽을 먼저 날려봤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게이머기도 하고 테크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 또 바라봤을 때는 소비자에게 혹은 사용자에게 불편을 덜 끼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결국에는 뭐 애플이건 포트나이트 뭐 게임사건 간에 사용자, 게이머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나 이제 게이머들을 최대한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서로 간의 합의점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나중에 뭐 또 업데이트 있으면 이 이야기 관련해서 follow-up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으면 또 제가 나름 follow-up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